제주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비가 조금 내리더니 금세 따사로운 볕이 내리쬐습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만 지나겠는데요. 다만 그제와 어제 중국과 몽골에서 발원한 황사 영향으로 공기질이 탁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낮 동안 돌풍과 함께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 16도 안팎, 낮 기온은 25도 안팎까지 올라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물결은 제주 앞바다에서 최고 2m로 예상되고요. 남쪽 먼바다의 물결은 오늘까지 다소 높게 일겠지만 내일은 최고 2m로 낮아지겠습니다. 모레 수요일 오후부터 목요일 오전까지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새벽부터 중부지방에 5에서 20밀리미터, 그 밖의 지역에 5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린 뒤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돌풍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공기는 내일 오전까지 황사의 영향을 받아 대부분 지역에서 탁하겠지만 비가 내리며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까지 회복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청주가 13도로 오늘보다 약간 낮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19도, 청주 21도, 대구 24도 등으로 오늘보다 약간 낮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상과 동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